어, 네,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그 인천에 거주하고 있는 서른 살 김병철입니다. 노래를 잘 하고 싶어서 배웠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가르쳐 주시고 발성 연습 같은 것도 아예 몰랐었을 때랑 오늘 첫 수업 받고 나서 이제 소리를 내봤을 때 확실한 차이가 있다는 걸 느껴가지고 앞으로가 조금 더 기대되고 확실히 발성을 배우고 내뱉는 소리가 이제 더 멀리 나간다는 걸 느꼈고, 배우고 안 배우고의 차이가 한 번밖에 안 했지만서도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걸 확실하게 느꼈거든요. 이제 노래를 잘하고 싶다 이런 생각 하나만으로 여기를 방문을 했는데 확실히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거에 대해서 아, 이런 식으로 배우다 보면은 아무리 취미반이고 뭐 일주일에 한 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금방 실력이 늘 수 있다는 걸 확실히 느꼈거든요. 주저하지 말고 보컬 배우셨으면 좋겠어요. 복식호흡을 하라, 뭐 배에 힘을 줘라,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인터넷만 찾아보고 어떻게 하는지를 몰랐는데 옆에서 확실히 가르쳐 주시니까 확실히 소리가 멀리 나가고 이 차이가 엄청나다는 걸 느꼈거든요. 첫 수업이었는데도 확실히 차이가 나는 거를 보고 어, 굉장히 놀라웠습니다.